안녕하세요. 저희는 데이터 관리와 활용 오 조이며 파이썬 통합 환경 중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분석함과 동시에 다른 아이디이들 사이의 장단점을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는 아나콘다에서 주피터라는 개별 환경을 설치를 하여 보여드릴 예정인데, 아나콘다는 데이터 과학 및 대규모 데이터 처리와 과학 계산에 적합한 오픈소스 배포판이며 conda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패키지를 관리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설명할 주피터는 페르난도 페레즈 박사가 아이파이썬으로부터 파생시킨 프로그램으로 아이파이썬, 주피터 노트북, 그리고 주피터 랩 순으로 파생이 되었습니다. 주피터를 통해 명령어 shell보다 개선된 대화형 shell을 고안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기존 파이썬 아이디이처럼 명령을 하고 저장을 한 다음 실행을 하거나 상호작용 모드를 작동시킨 후 따로 스크립트 형태로 코드를 써야 하는 불편함을 없앤 방식입니다. 주피터 노트북은 커뮤니티의 오픈소스 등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코드 조각 Markdown, 에이치티엠엘아이, LaTeX 텍스트와 혼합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브라우저 기반 구조로 실행하는 피씨 성능에 크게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주피터 랩은 노트북에 이어 나온 프로그램으로 탭 하나당 다중창을 사용할 수 있어 멀티에 유용하다고 합니다. 또한 CSV 파일 등을 쉽게 가져올 수 있는 기능 등 다양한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소스 내비게이션, 즉 특정 클래스의 정보 tracking 기능을 사용하려면 별도의 tool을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또한 주피터는 터미널을 따로 열 필요가 없이 주피터에서 유용하게 셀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주피터의 편리한 기능들을 사용하는 예시입니다. 먼저 이것과, 이것처럼 세팅을 통한 테마 변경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쉽게 셀 관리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피터 랩에서는 프로젝트를 하나의 창에 분할하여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터미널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개발 환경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pyder는 아나콘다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디이로 주피터와 유사하게 대화형 창으로 IPython 콘솔을 사용합니다. Spyder는 에디터와 콘솔을 지원하여 편한 작업 수행이 가능하고 아나콘다의 패키지 관리자를 통해 파이썬의 효율을 극대화시켜 활용 가능하며 가상 환경 관리자를 각 프로젝트별 개발 환경을 효율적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프로젝트가 커질 경우 속도가 느려지며 Markdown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플러그인에서의 수식 지원이 원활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 다음 개발 환경은 PyCharm으로 가장 유명한 파이썬 아이디이이며 파이썬을 위해 특별히 개발된 아이디이입니다. 따라서 코드 및 오류 강조 표시, GIT 통합, 강력한 그래픽 디버거 등을 제공하며 코드 에디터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기능 확장을 위한 플러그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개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어 개발 부서에서 주요, 주로 사용합니다. PyCharm은, PyCharm은 통합 개발 환경 및 다양한 단축키로 빠른 작업이 가능하며 코드별로 파이썬 버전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GUI 상에서 쉽게 패키지를 설치할 수 있고 Structure 탭에서 코드 안의 함수를 모두 보여주고 해당 함수로의 이동이 편리하기 때문에 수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PyCharm은 처음 열 때 VS Code보다 무겁고 느리며 이미 작성된 프로젝트를 열 때 PyCharm을 실행한 후 프로젝트 폴더를 찾아러, 찾아서 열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PyCharm은 효율성 및 코드 품질 향상 면에서 뛰어나다고 볼 수 있으며 엠엘 및 에이아이, 웹 개발 분야 등에서 사용합니다. 그 다음은 VS Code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개발 환경 및 에디터입니다. 파이썬 extension 등 필요한 확장자를 설치하는 형태로 사용되며 가볍고 오픈소스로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함수, 클래스 정의 또는 구문 오류가 있을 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보여주어 디버깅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VS Code는 다양한 운영체제들을 지원하며 기본 프로그램만 설치해도 충분한 기능을 제공하여 문서 비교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VS Code를 사용 시 프로젝트 폴더 안에 잡다한 것들이 많이 생기며 바이러스에 걸린 것처럼 컴퓨터가 작동을 잘 하지 않는다는 후기가 있습니다. Sublime Text는 무료이며 가볍고 빠르고 사용자 요구사항에 맞춰 인터페이스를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개발 환경을 사용할 때는 동시 편집으로 여러 선택된 영역에 동일한 상호작용 변경을 수행할 수 있으며 특정 위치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속도가 매우 빠르며 프로젝트 기능을 통해 여러 폴더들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윈도우에서만 설치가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표는 다양한 아이디이를 사용하는 학우님들의 후기를 담은 표입니다. 먼저 주피터는 에디터와 콘솔을 동시에 지원하며 Markdown 형식을 지원해 가시성이 좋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동 완성 기능이 없고 소스 내비게이션 기능을 사용하려면 별도의 툴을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애니메이션 시각화의 성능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고 합니다. Sublime Text는 프로젝트 기능을 사용해 폴더를 쉽게 관리할 수 있고 원하는 만큼 행과 열을 나눌 수 있으며 하나의 파일에서 두 개의 위치를 편집할 수 있으나 원활한 편집을 위해서는 플러그인을 필수로 설치해야 한다고 합니다. 파이참은 코드별로 파이썬 버전을 선택할 수 있으며 패키지 설치가 간단하고 함수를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제이에스 등 프론트 언어 지원, 데이터베이스 작업 지원 등은 유료 버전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브이에스 Code는 처음 사용하는 사람들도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시각적으로 오류를 잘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필요한 기능을 설치할 때 패키지와 테마가 구분이 되지 않으며 바이러스에 걸린 것처럼 컴퓨터가 느려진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 중 한 명이 사용하는 개발 환경 하나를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Colab이라는 환경인데요. 이 환경은 시각적으로 즐거운 요소들을 많이 넣어 타격감을 느끼거나 움직이는 동물들을 구경하면서 생각하지 못한 편안함과 흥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사 시간 이내에 데이터가 사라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